됐다.
아, 머리야.
괜찮으세요?
아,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괜찮다고, 배춘용.
이제 안 괜찮아 보이는데.
괜찮으세요?
괜찮다고. <laughs>
괜찮으세요? 슬램!
됐다.
뭐해 도와줘?
<laughs> 아니요.
<laughs> 이거 왜 옮기는
뭔가 옮겨보고 싶은데.
윙.
됐다.
일바.
오빠.
와우.
예.
48만? Damn.
내가 길막디 도와줄게.
어때? 길막디.
이렇게.
가자, 가자.
길막디.
길막디.
와.
이거 못 넘어겠지.
길막.
와.
길막디. 이 고통의 벽.
간다. 으아, 뭐야, 넘었어.
뭐야? 야, 씨, 너무 쉽게 넘어오는데?
뭐야?
<laughs>
뭐야? 필살기였는데?
내 엉덩이 만지지 마, 배춘용.
이게 무슨 개소리야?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
배춘용!
진짜.
무슨 개소리야?
어떻게 보면 구독자 48만인데 여기서 이렇게
진짜 곤란해.
야, 이 10세 너 일로 와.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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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우리 한 명씩, 한 명씩.
너부터 해, 너부터 해. 아니 이거 그냥 가도 돼.
아니야, 아니야. 급한 한국 사람 먼저. 가.
한국 사람 지금 일반화한 거야?
아, 한국 사람?
인종차별.
아니, 아니, 아니.
한국 사람 일반화한 거야?
아니, 아니, 너 먼.
너 트럼프 뽑았잖아. 야, 이걸 누르면 뭘?
<clears throat>
기차로.
아.
딱 알았다. 자, 쪼쌤이 이렇게 타고 올라가면 내가 이걸 옮겨주는 거임.
오, 오, 오?
어? 어?
화이팅, 쪼쌤. 화이팅. 화이팅, 배춘용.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누가 좀 도와주소.
종이배.
화이팅, 쪼쌤.
파이. 근데 여기 어디로 가야 돼? 아예 종이.
저기 건너편으로 가나 본데.
여기 같아, 여기. 여기, 요거, 요거, 요거. 이거 넘어뜨려야 될 것 같아.
오오오오. 오. 종이배님이 몸통 박치기 하죠. 100km 나가시니까.
오케이. 간다!
112kg.
미국인이라서 모르는 거 아니야, 다니?
안 된다. 나 파운드로 알려줘.
키로? 225.
225파운드?
응.
<laughs> 이제 이해했나 본데.
<laughs> 비슷했어.
여기다 넣고
쟤를 눕혀야 되는데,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위로 못 올려야 되는데.
딱 알았다.
알았어?
이거 4명이서 들어.
어. 이걸, 아!
이거 들고 돌진한다.
이게 대학교에서 이런 거 공부해?
유격, 유격. <laughs>
<laughs> 여기서 들면 되는 거야?
간다!
야, 무게중심 맞춰야지.
우와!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
이것이 대학?
야, 거절.
이것이 유학인가?
아, 진짜.
그렇게 치면은 설흐긴 형은 대학원생인데 왜?
피아노 예전에.
<laughs>
<laughs> 농담, 농담.
저 새끼 뭐야?
여기는 길이 없는데?
저게
아!
의사?
<laughs>
아니. 고릴라. <laughs>
<laughs> 뭐야? 몰라.
야, 의사들은 이렇게 노는구나.
야,
<laughs>
역시 미국인이다.
야, 씨.
영자, 나 요즘 라면 많이 먹어서 살 많이 나가.
자랑이다.
<laughs> 배운 사람은 이런 거 못하나 보.
내가 올라갈게.
영자,
<laughs> 왜?
아니 나 못 배웠는데도 못하겠네.
<laughs> 왜 자꾸 돌에다가 딥키스하고 와?
뭐 하는 거야?
입술만 훔치고 오네?
<laughs>
턱으로 올라갔다 다리.
저 다리 봐. <laughs> 저 다리 봐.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자식아.
<laughs> 족같아. 족같아.
<laughs> 진짜 더러워.
야, 이쪽은 B형 아니면은 뽀뽀하지 마라.
아니 내가 먼저.
와, 이거 어렵겠는데?
별로 안 어려울 것 같은데.
오, 뭐야 이거.
순서 지켜, 순서 지켜, 순서 지켜.
하나, 둘, 셋.
잘 봐. 다들 보고 있지? 간다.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와.
어? 저기까지 가야 되나?
뭐해? 종이배 총 꺼내.
아, 총알 비싸니까 일렬로 서.
다시, 다시 옮겨봐.
<laughs> 뭔 소리야?
돌려봐. 다시 돌려봐.
아니, 아무도 종이배 말을 못 들었어?
<laughs> 조용히 있어, 배춘용.
나 못 들었어.
너만 들었어.
내가 총 꺼내라고 하니까 총알 비싸니까 일렬로 서라 그랬어.
조용히 해, 배춘용.
어.
우와? 이것이 미국인?
<laughs>
자, 여러분들 이제 제가 여기를 통과하면 불러오기가 돼가지고 여러분들이 죽으면은 다음 스테이지에서 태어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넘어갈 이유가 없어요.
<laughs>
아, 씹년 저럴 줄 알았다.
그럴 줄 알고 아까 한 발 안 쐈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우리 이제 죽어야겠다.
야!
타입.
이 선수는 세계 종합선수권에서 예선 탈락을 했던 선수입니다. 공 굴러갑니다.
어?
공 굴러가요. 뭐야?
자, 다음은 서찬범 선수 몸을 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새끼 뭐야? 몸은 풀다 나가겠네. 몸은 새끼야 집에서 풀어. 자, 돌 굴러가요.
가요.
나.
간다!
어, 뭐야?
어?
어?
그거?
어, 뭐야?
아, 다시 돌아온 쪼선생 선수.
간다.
뭐야 갑자기?
자, 공 바로 날라오는데요.
<laughs>
바로 몸까지 던져버린
어, 됐다 됐다.
아, 날아가는 게 너무 웃겨.
쪼선생 선수.
딱 알았다, 딱 알았다, 딱 알았다, 딱 알았다. 유일하게 대졸이죠. 괄호 열고 버팔로 대학교 말고 전문대학.
나는? 나는?
너 대학교 나왔어?
어, 근데 왔는데.
나왔으니까. 뭐야?
야, 말 걸지 마라! 야, 안 돼!
어, 버텼어, 버텼어. 아니, 스윙해서 올라가, 스윙. 팔을 높여. 아니, 그 스윙 말고.
야, 씨, 제대로 스윙하는데?
<laughs>
살아있어.
그게 스윙이야. 좋았어. 아, 뭐야, 배춘용 갔어.
영차!
어 힘이 안 되네.
이게 비껴 맞는다.
여러 명 떨어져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딱 알았다! 돌을 옮기는 게 아니라 돌을 떨구는 거임.
아.
오.
그러면 어?
오?
아.
아, 나 머리 맞았어.
<laughs> 어? 내려와 뛰어!
달려, 달려.
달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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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됐다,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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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제 올라가면 돼, 종이배.
할 수 있지?
올라갈게. 할 수 있어.
오케이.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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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알아서 잘 처리하는구만, 배춘용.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열받아. 너
이거 진짜 한번 어?
절로 가, 이 자식. 넌 변호사 선임 못해, 이 새끼야.
<laughs>
종이배 이 사람은 진짜 흥미로운 사람이네. 여기 위에 올라가려고 저 백년만년 하고 있는데.
예. <laughs> 아니야, 내가 먼저 갈 수 있어.
종이배님 hi!
아니, 뭐야!
오케이.
뭐함?
올려주셈. 올려주셈.
여기서 뭐함?
<laughs> 이런 거 안에 있나, 혹시? 이거 한번 떨어뜨려 볼까?
우와! 도끼살인마다!
뭐야! 야! 개 무서워! <laughs>
잘한다, 잘한다. 배춘용 잘한다.
힘내라, 힘.
아 양손으로 해야 되나 보네.
아.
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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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몸이 덜덜 떨려! 오!
어, 뭐야!
어, 짜릿짜릿.
어!
와!
<laughs>
어디 갔어?
슬레!
아.
오케이, 여기까지.
어.
휴폴플 쉽네.
하.